정화조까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달인누수입니다. 여기 와있는 현장은 고양 성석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단지입니다. 누수가 된다고 해서 출동을 왔고요. 안녕하세요. 뭐예요?
냉수.
아, 바닥이요?
아니, 화장실이요.
아, 네. 그래서 누수가 된다고 해서 이렇게 출동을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얘기로 듣기로는 화장실 쪽에서 누수가 있다고 하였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계속 물이 흐른 걸로 보입니다.
여기 어디 저렇게.
예, 이쪽이 화장실이 있고요. 이 뒤쪽에서, 이 바닥 쪽에서 물이 흐른 걸로 보입니다. 예, 정확하게 더 탐지를 해본 다음에 안에서 공사를 할 것인지 밖에서 공사를 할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컴프레셔를 연결하였는데요. 작은 거는 너무 많은 누수가 되기 때문에 작은 걸로 안 돼서 큰 기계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압을 열어 봤고요. 예, 이곳에서 지금 누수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거
를 땅을 파서 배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워낙 많이 새서요. 물을 퍼낸 다음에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수 배관이 분리가 되었습니다. 네, 땅이 상당히 깊고요. 깊은 곳에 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땅을 파면서 하수구 배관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조금 조심해서 굴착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배관을 정확히 찾을 수 있었고요. 예, 손이 들어가는 구간에서 문제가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조금 더 굴착 작업을 한 다음에 배관 어디 부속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관은 찾았고요. 하수구 배관도 빠져 있기 때문에 다시 보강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깊고요. 이 수도 배관에서 벽 쪽에 기초 있는 데서 눌렸기 때문에 배관이 잘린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하수구 배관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하수구 배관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네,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요. 정화조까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이제 단독주택 사시면서도 이제 이 수도 문제, 하수구 문제가 계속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네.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보험이 있어요.
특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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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일상생활보험이라고 네, 있어요.
맞아, 예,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들어 놓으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아, 네네네.
예, 저희도 저희 집에 들어놨거든요.
예, 예.
<laughs> 밑에 집 피해 주거나 이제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예, 하수구 배관까지 다 연결하였고요. 예, 이제 하수구가 이쪽에 막혀 있기 때문에 하수구 막힌 것까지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연결까지 다 하였고요. 수도 배관에 문제가 있어서 공사를 왔는데 하수구 배관까지 연결이 끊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고 집주인분에게 말씀드리고 공사까지, 하수구 공사까지 같이 하였습니다. 각도가 너무 나오지 않아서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 스승님을 섭외해서 공사를 하였고요. 하수구 배관의 각도가 안 나왔지만 연결을 하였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에 있는 물은 빠져가지고 땅속으로 다 빠져나가. 이게 수되게 돼 있어. 그래서 수에 쭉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저걸 잠그게 되면 이걸 갖다면.